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6만 킬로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휠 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확인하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입니다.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7,555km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확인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